사료고 주사료고 다 검사를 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뭐 1년에 한 몇십 건 정도가 부적합돼가지고 이제 폐기 반송되는 경우는 있긴 있습니다. 근데 국내에서 이제 생산 제조되는 유통되는 사료에 대해서는 일반 아시는 뭐 배합사료나 이런 것들은 검사를 뭐 자가 검사든 이제 모니터링 검사든 쭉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1만 건이라고 하는 것들이 그런 것들인데 보통 이제 평균 잡아서 1년에 한 1만 건이지만 실제적으로 성분으로 따지면 성분 기준으로 하면 뭐 10만 건 이상 이렇게 확장되는 개념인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볏짚 검사는 예전에 이제 그 소폐사 문제가 있어가지고 500건 이상 계속 했는데 3년 동안 한 건도 이 문제가 없어가지고 지금 100건으로 축소를 했습니다. 근데 다시 최근에 농림부에서 요거는 전체 대표성을 띠기엔 통계적 수치가 좀 적으니까 한 300건 정도로 늘리자라고 얘기가 됐는데 아직까지는 문제, 최근 3년 동안은 문제가 없는 상황이고요. 곰팡이 독소도 지금 사료 관련해서는 곰팡이 독소 문제되는 거 8가지 성분이 대표적인 뭐 제랄레논 이렇게 몇 가지 해가지고 오크라톡신이나 흔히 아는 여러 가지 성분들에 대해서 다 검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최근 어쨌든 올해도 그렇고 지난해도 그렇고 곰팡이 관련해서 문제가 이렇게 사료 검사에서 문제가 발생한 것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아마 그 사료 제조업체나 이런 쪽에서는 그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곰팡이 독소 관련 계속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고 저희도 얘기는 듣고 이제 현장에서 그런 얘기가 들리긴 하는데 검사에서는 아직까지는 안 나왔어요. 수입 검사에서.
정확하게는 이 그 품목별로 아까 말한 뭐 제네랄이나 뭐 몇 가지는 기준이 있지만 기준조차 우리 국내는 없는 사례가 있거든요.
예. 제랄레논이나 뭐 예. 예. 그러니까 곰팡이 독소가 제가 알기로는 한 320가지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사료제 집중 관리하는 거 한 8품목, 일반 농산물도 그렇고 그래서 전문가들은 뭐 제가 알기로도 한 최소 20개 정도는 위험성이 높으니까 좀 확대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도 어쨌든 아직까지는 사료는 뭐 식약처가 관여를 안 하니까 축산과학원이나 이제 농림부가 결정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사료 검사를 어떻게 좀 품목을 어떻게 늘릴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농림부 차원에서 이제 별도가 논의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료가 계속 안전성에 대해서 축산물 안전성에 대해서 사료 이슈가 계속 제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사료 검사를 어떻게 성분 검사를 확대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축산과학원 통해서 별도로 심각하게 검토가 되고 있다는 그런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요것도 이제 그 비슷한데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우리 성분 기준이라든지 어떤 성분을 더 추가로 검사할지는 저희들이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이제 농식품부에 있는 이제 축산국에서 그 축산과학원을 통해 가지고 이 성분을 어떤 성분들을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하면 저희들은 실제로 이제 생산 단계나 아니면 유통 단계 거기를 통해 가지고 이제 사료를 샘플을 수거를 해서 저희가 성분 검사를 하고 합격이나 아니면 부적합 여부 요거를 이제 판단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